요상한 동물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달려간 곳은 부산광역시.
아, 예, 주주클럽에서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제보자 김순희 씨.
찾아보세요, 들어와서.
아, 그래요?
네.
어디 있을까요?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
혹시 얘? 그럼 얘예요?
아니에요.
여러 마리예요.
얘도 아니에요?
네.
아, 얘예요, 그러면?
걔도 아니에요.
그럼 어디 있어요?
여기요.
아, 얘예요?
혈기왕성한 9살 앵무새 제리를 소개합니다.
자, 한번 만져보세요.
제가요?
네. <laughs> 제리로.
바짝 긴장한 제리, 슬금슬금 뒷걸음 치는 척 하더니 하하, 이 녀석 성격 있네.
어휴.
이대로 물러설 순 없다. 하지만 제리 역시 너는 잡아라, 나는 도망갈 거다.
아, 만져보냐고.
아니 제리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 여자는 좋아하는데 남자는 되게 싫어해요.
유난히 새를 좋아하는 아빠 영수 씨. 태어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제리를 데려와 정성스럽게 키웠다는데, 그렇다면 제리는 아빠를 좋아할까? 어라, 요 녀석? 땡! 너 그럼 못 써?
10년 가까이 생활했는데 남자들을 싫어해. 조금 서운하긴 하지.
서운하죠. 10년 동안.
엄마 곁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않는 제리. 가족의 홍일점 엄마를 향한 제리의 무한 애정은 쭉 계속됐단다. 그날 오후
이른 아침에 제리 대박.
어머!
나랑 왜 하기 싫으면 산통 깨봐.
둘만의 조촐한 노래 자랑이 끝난 후 평소 자주 간다는 뜨개질 방으로 간 엄마와 제리. 이곳에서도 제리는 이미 유명 인사라는데
이때까지 살면서 저런 새는 처음 봤어요.
말을 많이 잘하니까 우리하고 대화하는 것 같아요.
여자 손님이 들어오자 반갑게 맞이하는 제리.
예뻐야.
일단 칭찬으로 환심을 산 후 연속 칭찬으로 예쁨을 받는 것이
우와,
손님들도 잘
제리의 전략.
신기하다.
맞아주고요.
요 녀석, 네가 사랑을 받는 방법을 좀 아는구나.
친구 왔어?
게다가 뽀뽀는 서비스.
친구 왔어?
이모 있다, 괜찮아.
제리 마스코트 역할 한번 지대로다.
무서워요 해봐.
볼까요? 자,
처음 보는 사람도 여자라면 오케이. 일단 들이대고 보는 것 또한 제리가 살아가는 방법 중 하나.
여자를 좋아해서 여자한테는 가는데 너는 남자라고 안 가잖아.
그럼 이는 전부 다 남자라서 안 가네.
외면해요, 외면.
남자애들에게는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제리의 눈에는 오직 여자 여자 여자.
이모 이모. 여자한테는 가는데 너는 남자랑 안 가잖아. 네, 남자는 애고 어른이고 없이 다 싫어해요. 왜? 어, 싫어? <laughs> 아니.
아이고, 제리가 꼬마 잡네 그려.
애 왜 울어요?
무서워서요.
무서워서.
그날 저녁 식사 준비가 한창인데
반갑습니다.
어, 네.
예.
배고프지? 밥 먹자.
제리야, 형 왔다. 제리. 심심했어.
가족이라도 남자는 노다.
형 왔잖아.
반갑습니다.
아, 왔나요?
손 씻고 밥 먹자, 빨리.
예.
배고프지?
제리 형 왔다. 아이고, 이러.
하지만 제리의 이런 행동에 형들은 상당히 익숙한 듯 해 보이는데,
정말 남자들을 싫어하네요.
아니, 같이 오래 살았는데도 저래요?
오늘 또 무슨 안 좋은 일 있었어?
아들이고 뭐고 없어요.
어, 그래요?
네.
한편 제리도 배가 고픈지 슬슬 바닥으로 내려온다. 이번에도 엄마에게 가나 했더니
어디 가나 알지.
어? 어라?
어?
아빠한테 간다?
아빠한테?
아니 이건 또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
밥 먹을 때 버릇 나빠질까 싶어서 밥 먹고 주려고 안 주는데 아빠는 자꾸 달라니까 주니까 아빠한테만 자꾸 가요.
예. 예. 예.
밥 먹을 때.
그럼 밥 먹을 때만 아버님한테 가요?
예, 예. 밥 먹고 나면 내한테 와요 또.
어. 그래요?
예.
제리가 뿔났다. 까칠한 제리씨, 이번엔 또 뭐가 마음에 안 드시나?
밥을 달라고 해가지고 안 주면은 그 먹이통을 갖다가 집어 던집니다.
예. 예.
어머.
우리한테도 팔에 저래 왔으면 좋겠다. <laughs> 땡겨도 좋으니까 왔으면 좋겠다.
이런 제리가 얄미울 법도 한데
자, 고기도 먹어.
식사 시간만이라도 제리가 옆에 있는 것이 마냥 좋은 아빠다.
자, 고기. 맛있어?
우리도
아유, 제리 맛있는 모양이네.
한바탕 소란스러웠던 저녁 식사가 끝난 후, 응? 아니 도대체 누구 사이?
여자네.
이게 뭐예요, 이게?
아, 뭐 제리가 여자만 좋아해서 저희한테 잘 안 오는 것 같아서 좀 친해질까 해서 준비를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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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 것 같아요. 안 올걸요?
특명 제리의 마음을 사로잡아라. 과연 형제의 눈물겨운 노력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 차마 눈뜨고는 못 보겠다.
다 알고 있다.
아이, 맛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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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작전 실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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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네. 먹기 싫었나 보네.
제리가 다 알고 있다고 지금 비웃고 있잖아요. 결국 제리는 남자 싫어하고 여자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음 날
들어 일어나라.
아침부터 정신없어 보이는 제리.
어? 일어나라.
아, 제리야 시끄러워. 조용히 안 해? 아, 형아 잠을 못 자겠다. 아, 제리야, 니 때문에 형아 잠을 못 자겠다 아침마다. 형아 일어났으니까 걱정 마. 아침마다 계속 깨워서 죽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아침에 뭐 일 갈 때나 학교 갈 때 일어나라고 하는데, 아, 진짜 아침에 아, 전 짜증나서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음.
형들 깨우기 무섭게 이번엔 뭘 하나 했는데?
시원하지? 시원하지? 시원하지?
아이고, 여기저기 참견 중이시다.
시원하지? 묻지? 자, 어?
아, 좋아 좋아.
좀 아빠가 시켜주면 좋을 텐데 여자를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가 뭘 시키는 것도 싫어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힘들어요 좀.
제리의 애교에 기분이 좋아진 엄마.
안녕.
오랜만에 제리와 함께 친구 집을 찾았는데,
안녕, 이모 안녕. 이모 안녕 해야지. 야, 옷 한 개 샀는데 제리야 볼래? 입고 올게. 이모 예쁘나 안 보자. 이모 예쁘나 해라.
입고 와봐.
이모 예쁘나 안 보자.
어? 이번엔 제리가 옷까지 봐준다고?
이모 예쁘나 안 예쁘나 봐줘.
도대체 못하는 게 뭐야?
뭐지? 제리야, 이뻐? 제리야,
과연 제리의 평가는?
이뻐?
<laughs> 제리의 신랄한 평가에 나오는 건 웃음뿐이다.
이게 뭐라 그런 거예요, 지금?
<laughs> 제리가 꼴 좋다 그러잖아요.
꼴 좋다고요?
<laughs> 내가 보긴 이쁘기만 한데 제리 취향은 아닌가 봐요.
응. 아, 그래요?
네.
어쩐지.
제리가 파이라가서 이제 바꿔 입으러 갈래요?
바꿔 입으시려고요?
예.
뭐래요? 뭐래요?
모르겠어요, 나도.
제리 바꿔 입는다.
괜찮아요. 꼴도 다 하면 안 돼. 아이고, 예뻐 해줘야지.
제리의 말에 친구에게 미안해진 엄마다.
왜 그래? 예?
얘 왜 저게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보네요?
자기 취향이 아니겠죠, 뭐.
제리 옷 갈아입으셨네?
예.
예. 왜 제리한테 왜 물어보셨어요?
제리가 이쁘다 소리 잘하는데 그래서 이쁘다 할까 싶어서 그랬어요.
예. 진짜
저도 이제 안 입어야 되겠어요. <laughs>
안 된대.
이제 사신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그냥 제리가 밉다 하는데 뭐.
제리 없을 때 입으면 되잖아요. <laughs>
화창한 그날 오후, 어딜 가나 여자들에게 인기 만점인 제리.
하나, 둘, 셋.
팬 서비스에 여념이 없는데
어머, 여기는 왜 나오신 거예요?
아, 제리가 집에만 있으면 답답해하는 것 같아서 바람 쐬러 나왔어요.
아, 그러세요?
예. 시원하지?
함께이기에 더 행복한 제리네 가족들.
우리 막둥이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조금만 힘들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쭉 이대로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제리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
여자를 좋아하고 하고 싶은 말을 꼭 해야 하는 귀여운 잔소리꾼 제리. 제리야, 앞으로는 여자만 예뻐하지 말고 남자들도 좀 예뻐해주는 멋진 앵무새가 되렴. 귀여운 막둥이 제리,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언제까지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라.